국민 가수의 박장현 어, 한국 남자 가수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데뷔고 아이돌 리더입니다. 단국대학교 출신 슈퍼스타 K 참가자, 내일은 국민가수 참가자예요. 그래서 뭐 공항, 공황장애로 어, 슬럼프에 빠졌다가 지금 내일 국민가수로서 데뷔, 다시 어, 데뷔하고 있어요. 지금 삼십육 세죠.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육일생 현충일날에 태어났습니다. 신체 백칠십오 키, 어, 육십 킬로그램, A, A형, 어, 단국대학교 대학원 공연예술학과 석사, 어, 감성 보컬 리더, 포지션은 어, 감성 리더, 심쿵 포인트, 감성 자금, 명품 보이스, 가족은 배우자, 어, 보컬 그룹 브이알오 엠에이엔씨, 뭐 브로만스, 브로만스네. 마탱이자 리더 맡고 있고, 자, 사주를 뭐 보기 전에 이거 그 박장현이가 이제 공항, 공황장애 딛고 본선 삼 차에 올랐어요. 그리고 데스매치에서 이 위에 올랐어요. 어, 십일 일 방송됐죠. 어, 한숨이 노래했어요. 어, 노래 제목이 한숨인데 박장현 목소리로 울려 퍼졌다. 가사 하나하나 마치 그 스스로를 위로하듯 했다. 그래서 본선 삼 차에 어, 진출했습니다. 어, 그동안 아픔과 시련, 두려움까지 자신의 모든 걸 쏟아내던 노래를 토했다. 담백하면서도 진심을 담은 어, 열창이었습니다. 어, 사주를 보겠습니다. 지금 호랑이띠예요. 삼십육 세, 어, 병인년 어, 계사월, 어, 신사일, 대운수 영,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경자, 신축, 임인, 어, 계모대운입니다. 어, 신사일주가 호랑이띠 뱀달, 뱀날에 태어났어요. 어, 신금일주는 그 오월의입니다. 오월의. 그래서 뭐 가감하고 강직하죠. 이 금이 어, 여름에 어, 입하가 지나서 어, 뜨거울 때 태어났습니다. 사주의 화가 또 세 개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예요. 그래서 물이 또 필요하고 여름이니까 토금, 토나 금이 필요한데 운세가 뭐 하여튼 대기를 해요. 이 사주가 뭐 이십 세부터 하여튼 십오 세부터 뭐 하여튼 뭐 십 세부터 운세가 대기한 걸로 합니다. 그지? 한 이십 세부터 뭐 십오 세부터 대기를 해갖고 그지 뭐 팔십오 세까지 어 하여튼 칠십구, 팔십 세까지 운세가 평생 대기를 해요. 금수운이 평생 도왔습니다. 어, 지금 삼십 세인데 하여튼 이십 세부터 병신합수되고 어, 병신합수 수 여름이고 수는 괜찮아요. 그래서 어, 운세가 대기를 하다. 그리고 이제 어, 정관격입니다. 격국이 정관격이에요. 그래 이 정관격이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어, 격국이에요. 본인 월지가 정관이니까 평생 비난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큰 노고가 없고 어, 식신정관이니까 뭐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어, 뭐 이익이 많은 사주예요. 그리고 어, 연지 조상자리 정관 정재니까 어진처를 만날 수 있고 일가의 후계자가 됩니다. 그래서 일찍 명예가 있고 어, 권위가 있는 사주요. 어, 할아버지가 또 부자고 부귀한 할아버지입니다. 이 사주가. 부모님들도 굉장히 권력이 있고 어, 아버지가 식신의 의식주가 풍부하고 또 처도 굉장히 어, 이런 어, 어진처예요. 어, 처의 처덕, 처덕이 있는 사주. 어진처고 정관이니까 어진처고 어, 뭐 본인은 좀 신약하니까 하여튼 이 물이 물이 도와야 되네요. 정관이 강하니까 상관, 오히려 상관이 좋은데 어, 물대운이 이제 지금 십일월 달에 이제 이제 상관이 도와서 역마니까 이 십일월 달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유의를 했죠. 어, 식신 어, 상관이니까 아 편인 편인 상관이죠. 편인 편인 상관 상관 지금 십일월 달 상관운이다. 어, 원래 신축년은 그 비견 편인이에요. 비견 편이니까 원래 운세는 대기랍니다. 신약한 사주에 어, 토금이 도와서 대기라고 작년에도 길하죠. 그래서 이 사주는 어, 대운을 약간은 뭐 지세지형이 있으니까 저둘하다 좌절합니다. 이 사주는 어, 인사, 지세지형, 인사, 해, 그러니까 폐가 나빠요. 그래서 이 사주는 공황장애, 어, 질환이 있는 사주, 질환. 그래서 공황장애를 겪게 되는 사주예요. 불이 강해요, 이 사주는. 그래서 뭐 이 사주는 불이 많다. 그럼 물이 물이 있어야 된다. 물. 어, 물이 있어야 되는 숫자는 휴대폰 번호 십육, 어, 검정색, 어, 북쪽, 내가 태어난 데서 북쪽에 가서 살면 되기라고.
어, 겨울에 좋은 일이 있고 미음 비읍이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금, 금이 좀 약하니까 금은 뭐 사중에 금이 좀 있기는 있어요. 어, 금이 필요한 사주니까 어, 금은 그 숫자는 사, 구, 어, 흰색, 어, 서쪽 가을에 대기를 하고 어, 시옷, 지옷, 치옷, 쌍지옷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물이나 쇠 이게 대기를 하는데 숫자는 일, 육, 사, 구가 좋아요. 그리고 영호, 토도 괜찮은 사주예요. 그래서 이, 이 사주 그 대운이 일 세부터 구 세 갑오 대운은 어, 정재 정관이니, 어, 편관이니까 초년 구 세까지는 운세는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세부터 십구 세 을미대운은 어, 편재 편인이니까 어, 요 대운은 괜찮아요. 그 십 세부터 괜찮아진다. 그래도 약간은 뭐 불안감은 한 것이 있어요. 이십 세 대운에 병신대운은 병신 합수되면서 이 정관이 합됩니다. 그래서 애교 있고 다정해지고 어, 결론적으로 이십 세부터 대발복이 되는 거예요. 대학도 들어가면서. 그래서 급제, 급제도 가지고 어, 대기를 하다. 병신 합수, 물이 필요한데 물이 되면서 결혼도 합니다. 이십 세에. 그리고 삼십 세 지금 대운인데 삼십육 세인데 정유대운은 편관 비교이다. 사유축 사마, 편관이도 관록이 되길래요. 그래서 어, 이 대운도 대기를 한데 어, 약간은 뭐 조금 이거 편관 내가 대장부 같은 이런 두목 같은 행사가 좀 있어. 권력을 믿고 행패를 부려가지고 공안장애가 생기는 거죠. 화가, 화가 많은데 화가 도우니까 내가 뜨거운 거야, 뜨거운 거야. 아, 불이 많아 이 사주는. 그래 물로서 꺼야 되는데 이 대운이 삼십오 세까지 불대운이 도우니까 약간 뜨거운 거죠. 그래서 이제 금이 녹아버리잖아 본인이. 근데 이제 삼십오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 금이 도우니까 약간은 좋아집니다. 원래 같은 경우에 금이 도왔어. 또 토생금 하니까 축토가 이제 금이잖아. 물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대기를 해요. 십일월 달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육만대 이동수가 있고 물이 도우니까 큰 바다가 도와주고 어, 나를 어, 이거 불바다 뱀을 배, 뱀이 두 마리가 있잖아요. 부모 자리 내 처, 처가 또 뱀이야. 어, 뱀을 이거 물로서 돼지가 이래 꺼주니까 좋은 거예요. 그래 십일월 달 대박 난다. 어, 십이월 달은 어, 십이월 달 경자월은 이게 또 겁재 어, 식신이에요. 그래서 대박 난다. 어, 물이 들어오니까 어, 좋은 거예요. 식신이. 그 십이월 달에 좋은 성적이 있다. 십일월 달, 십일월, 십이월, 십이월 달 대박 나는 거예요. 원래는 운세가 괜찮다고 봐야 됩니다. 아, 비긴 편이니까 원래 운세가 좋고 내년, 내년에 임인년은 어, 상관, 상관이 도와 좀 좋은데 이게 이제 지세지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돌하다 좌절된다. 좋은 성격이 있겠습니다. 십이월 달에 결성진이 있으면은 일단 십이월 달 겁재 어, 식신이니까 어, 나름대로 좋은 결과가 있어요. 십이월 달에. 어, 원래 십이월 달 굉장히 좋고 양력 일월 달에는 신축월도 비견 편이니까 어, 신약한데 신강해 저 되기라고. 내년은 내년은 이거 상관이 도우는데 약간은 이제 뭐 가수 어, 가수 예술생이죠. 상관은. 그리고 이제 이 정재예요. 정재. 재물이 들어오는데 실은 이거 신약한 사주에 정재가 도우면 내 처가 도우는데 이게 지세지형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폐가 좀 나빠질 수 있어 내년에. 근데 뭐 대운이 어, 괜찮으니까 내년도 그 재물이 도우면서 내년도 약간은 저돌하다 좌절할 수도 있는데 어, 대운이 되기를 하니까 괜찮다. 그래 내년 어, 뭐 이월달, 이월달이 그런 일이 있고 삼월달, 삼월달 이제 큰 재물 들어오고 사월달 이랬더니 뭐, 아 이거 사실 여름에 안 좋아. 여름에 어, 가을 겨울에 대기를 합니다. 삼십팔 세 하여튼 삼십구 세까지는 운세는 대기를 하다. 사십 세 대운, 어, 정인정 사십 세 대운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그런데 약간 처하고 다툼이 있다. 오십 세 기해년도 물이 필요한데 물이 들어오니까 좋아하는데 사이충. 하여튼 사십 세부터 오십구 세까지 처궁은 다툼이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 세 경자대운도 겁재, 어, 식신 물이 도우니까 데려가고 칠십 세 대운도 데리고 하고 이 사주는 하여튼 팔십오 세까지 대기를 해요. 그 팔십오 세부터 나빠지는데 어쨌든 간에 이 사주는 뭐 하여튼 간에 칠십구 세까지 운세가 대일하다. 어, 하여튼 뭐 이십 세부터 운세가 풀리는 거예요. 어, 대기를 하고, 어, 어, 운세가 되기는 한데 경운법에는 뭐 한번 봅시다. 그리고 아이고 고신살이 있네. 고신살. 호래비 팔자네. 아이고 이러니까 뭐 저하고 결혼해도 갑방 쓰는 사주예요. 박장현 가수는 고신살 호래비 팔자예요. 철어 극해요. 철어 극해. 아이고 이거 뭐 지세지형도 있고 저돌하도 잘 맨날 그 처하고 그 갑방 쓰고 주말 부부가 되고 이는 팔자라고 봐야 돼요. 관상도 뭐 호래비 관상이에요. 호래비 관상. 아 참 좋은 사주 배려놨어요. 호래비 사주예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조금 알아서 하시면 되고, 어, 시주는 모르는 일단은 뭐 그렇게 됩니다.
어, 지금 대운은 삼십구 세까지는 운세가 대길이에요. 운세가 대길하다. 삼십오 세부터 풀렸다. 삼십사 세까지는 약간 공황장애가 많았다. 호래비 팔자다. 아, 원래는 여, 여자 관계가 좋아요. 내년에는 좀 또, 내년에는 좀, 어, 이런, 어, 저돌해서 좌절되고, 폐질환이 나쁘니까 담배를 피우면 안 됩니다. 이 사주는. 그냥 담배를 피우면 그냥, 그냥 도, 도약이에요. 그리고 월덕기인이 있고, 월덕기인이 있어요. 월덕기인. 그리고 뭐 천덕기인이 있으니까, 어, 이거 뭐 하느님이나 어, 신이 도와주는 사주예요. 어, 천덕기인, 월덕기인이 있어요. 신이 항상 도와주니까, 어, 훈성을 또 길하게 만들어주고, 어, 길성은 더욱 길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뭐 한편성이 형분이나 도난을 당하지 않고, 어, 이리 신이 좀 도와준다. 그 천의기인이 있네. 천의기인. 이거 연, 연, 연지에 띠, 호랑이 띠, 이게 천의기인이에요. 어, 할아버지 자리에 천의기인이 신이 도와줘. 할아버지가 굉장히 부자 할아버지예요. 이 집안이 명가야, 집안이. 어, 괜찮은 사주예요, 이 사주가. 어, 그 상격에 들어가요. 어, 그런데 이제 호래비죠, 호래비. 조금 내가 약해, 약해, 신약해. 형제간이 많지가 않아요. 신약해가지고 천의기인 이 사주, 이 사주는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를 빨리 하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그 대운이 좋으니까 좋은 결과가 있어요, 지금부터. 삼십사 세, 삼십부터 삼십사 세까지는 안 좋았지만은 지금은 이제 삼십오 세부터 어, 괜찮아지는, 대박 나는 거예요. 대박 나고, 뭐, 그 본인은 항상 지혜 있고 총명하고, 어, 신이 항상 도와주는 사주니까 할아버지가 굉장히 이제 부귀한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 부지, 부모님도 굉장히 관록이 있는 부모님들이고 굉장히, 어, 잘 사는 부모님들이야. 어, 괜찮은 사주예요. 그 재물도 있고 뭐 하니까, 어, 뭐 호랑이나 말이 천의기인이 신이 도와주는데 이거 연주 호랑이 뛰니까 이게 천의기인이에요. 그래 굉장히 좋다. 아, 그 안타깝게 호래비다. 저하고는 갑방 쓴다고 생각하고 하고 하면은, 어, 뭐 편안합니다. 이 사주는 편안하고, 어, 공망사로 놓고 뭐, 뭐, 저돌, 지세 삼형살이 있어요. 그래서 저돌하다 좌절하는데, 어, 어, 담배를 피우면 안 됩니다. 이 사주는 담배 피우면 그냥 독약이에요. 그냥 폐가 망가지는 겁니다. 그리고 경운법에는 내가 태어났는데 북쪽에 가서 살면 좋은데 잠을 잘 때는 어, 그냥 참작사인데 팔십육 년생이니까 어, 머리 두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그 방향을 피하면 됩니다. 어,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돼요. 서쪽, 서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잠이 안 와요. 그러면 동쪽으로 자든지 북쪽으로 자든지 남쪽으로 자면 됩니다. 서쪽 방향만 피하고 머리를 두고 자면 됩니다.